자, next time 우리가 만나볼 가수는요. I'm 여러분들 신뢰합니다. 안전하게 해주시기 바라면서 만나보겠습니다. 2, 0, Make some noise!
고맙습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소리 이것밖에 못 질러! Hey, let me hear you say, oh yeah. Say, oh yeah. Say, hell yeah. Yo, drop it like it's hot. 눈품이 일으킨 등장을 헤매쳐 반대발에 맘에 두먹던 성공의 맛에 no no. 도망치 같은 남친이 다다가로 새로운 방안에 전부 긁어내 창의로 맥시멈으로 Keep running fast 전부 챙겨내 갈로웨이 seven I'm moving too fast one 옆방이 플레이리스트 속에 두 잔에 난 아직 박자가 하드 빨리 체크 두다 잡아 너무 큰 사치 너 못하게 시작해 저거 시대의 라니 품을 가지 감성 가비로 뜨니 고쳐먹은 내 아니는 마음까지 조금 겨는 곳을 바꾸네 이제 나 다시 다른 자리 난 이제 way too busy 모두가 쳐다 다른 곳을 바라보게 털어놔 돼 털어놔 난 가진 욕심이 적고 핵심 덜어낸 토지 비었게 지는 법 걸어가돼 걸어가돼 부푸 크게 넓히고 속도 죽여 시간은 자기 전임을 멀리 봐돼 멀리 봐 지킨 거 내가 몸 잠그나 나를 버리지 not the first.
말해 적구나. 눈치채고 더 더 큰 상대 선정.
Look around me, look around, I ain't give a shit. 여러분 내 이름 알죠?
나는 이영지.
Hey, put your hands up, say what?
나는 이영지.
Hey, put your hands up, get your hands up, say what?
나는 이영지.
Put your hands in the air, get your hands in the air, let's go.
나는 이영지.
One more time, we say one, one, say what?
나는 이영지.
Feeling like I'm naked, first out of nation, 같아 박으니 why you always take it? 조락해들은 내 모습을 해. 그래갖고 담은 듯해 쏟아줄게 담은 또 굴려 one more 다시 내 머리.
확률 마들의
다음 내 길은 아마 없을 거야. 지름길을 봐라 don't care. 이 길이 아니야 말하고 저는 포기를 말할게. 아니라면 모두 내 도리 just do 내 머릿속은 온통 do just shoot shoot. 털어놔 돼 털어놔 난 가진 욕심이 적고 핵심 덜어낸 토지 비었게 법.
말해 적구나.
걸어가돼 걸어가돼 폭포 크게 넓히고 속도 죽여 시간은 장기전임을 멀리 봐돼 멀리 봐 지킨 거 내가 몸 담그나 나를 버리지 not the first.
눈치채고 더 더 큰 상대 선정.
Look around me, look around, I ain't give a shit. 대구, what's my name?
나는 이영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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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what?
나는 이영지.
Okay, this is make some motherfucking noise.
나는 이영지.
Hey, put your hands in the air, get your hands in the air, let's go.
나는 이영지.
Hey, 아들레, 아들레, 한 번 더, let's go.
나는 이영지.
Say what?
나는 이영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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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what?
나는 이영지.
Put your hands in the air, get your hands in the air, let's go.
나는 이영지.
One, left side, right side. What's my name again?
나는 이영지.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대구 멀긴 또 더럽게 멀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영지라고 합니다. 여러분, 비가 많이 왔죠? 제가 날씨 요정이어가지고 저 오면 비가 딱 멈춰요. 제가 아까 여기 앞순서에 우리 키코님 보컬이랑 같이 왔는데 그때부터 비가 살짝 멈췄잖아요. 비가 이렇게 말하고 있을 때 다시 오면 살짝 민망하긴 할 것 같은데 아무튼 안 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비 쫄딱 맞았을 거 아니야. 저 뭐라도 챙겼어요? 우비나 뭐 우산이나 없어? 그냥 깡으로 맞는 거야? 와, 너무 힘들다. 대한민국 청년이 되기가 너무 힘들어. 여기 맨 앞줄은 그냥 낮부터 계속 계속 비 맞았어요? 여기 너무 애기들인데? 몇 살이에요? 5학년? 5학년이 낮부터 <laughs> 비를 구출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살만해요? 아, 오케이. 애들이 약간 광기가 있다. 자, 여러분 디지스트 왔는데요. 여기 너무 좋고요. 예, 지금 보이실란지 모르겠는데 과잠도 입었거든요. 예. 과잠 입은 사람 있어요? 있네, 있네. 근데 아니 여기 디지스트 왔는데 그 과잠 입은 사람이 3명이면 4명, 4명이면은 굉장히 민망하긴 하거든요. 어머머, 그래도 손 열심히 흔들고 열심히 소리 지르시기 바랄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제 노래 그래도 조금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 나는. 내 노래 그래도 좀 알았으면 좋겠고 같이 했으면 좋겠어. 제가 몇 개 할 건데요. 지금이 몇 시죠? 몇 시야? 뭐라고? 12, 8시, 9시, 9시 8분, 9시 8분, 9시 8분이면 낮이야 밤이야? 낮이라고. 밤이지, 밤, 밤. 그래. 내가 이거 노래 저 시차 관련된 노래가 있어 보러 내가 노래가. 여러분들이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같이 따라 불러주면 좋겠어. 알겠죠? Let's go! Hey, put your hands up, get your hands up. Come on, come on, come on. Hey, everybody say, oh Say oh yeah. Say hell yeah.
No, I'm not okay. I'm just moving till the end of the night. I don't wanna get a new thing, just need one more opportunity. 절대 이해 못해. Don't test me. 날 다 알고 있다는 듯이 말해도 사랑은 못해. 원래
Hey, hey, put your hands in the air, let's go.
솔직하지 못해. 불완전한 주제 참 매너 가끔 주체하지 못해. 경험의 시간 아래 묶어두고 바로.
Oh, I can't live without you. 더 눈이 멀기 전에 도망가 내게서. 덕에 안 그래도 흐린 판단력이 더 약해져. Put your hands in the air, let's go.
So baby, baby, just hold on. I can be your loyal girl. 사랑 다 부질없어. 어서 도망가줘 내게서 멀리 away. Oh baby, baby, just hold on. I can be your loyal girl. 잠들 일 없는 방 한켠에 생각을 켜도.
One, two, three, let's go.
낮밤 낮밤 잊지 않고 너는 내 곁에.
한번 더.
어김없이 낮밤 낮밤 잊지 나도 날 잊지 못해. 나는 어김없이 아파. 하늘을 바빠 잠깐 왔다가 사라질 것만 같아. 없이 나를 버려두고 드라나 저 멀리
away. Put your hands up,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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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Uh-huh, uh-huh. 갈 때마다 느끼는 이 새로움 감정들 때문에 맘이 계속 낮밤 지나도 난 아파. 가슴 팍 남아진 것만 같아. 보통 모두 날 봐. 근데 hey, hey, say what? Baby, I just wanna roll with you. 품에 안겨봐. I wanna get a hold of you. 상처 줘도 후회 안 해 ever knowing you. Let me be a little honest, wanna love on you.
I just want you to be my ride or die to me, it'll be Baby, not you the Bobby, the girl together we can spread it.
okay. Put your hands.
So baby, baby, just hold on. I can be your loyal girl. 사랑 다 부질없어.
누가 이 노래 알고 있어? Okay.
So baby, baby, just hold on. I can be your loyal girl. 잠들 일 없는 방 한켠에 생각을 켜도.
One, two, three, sing it.
어김없이 낮밤 낮밤 잊지 않고 너는 내 곁에.
One more time.
낮밤 낮밤 잊지 나도 날 잊지 못해. 나는 어김없이 아파. 하늘을 바빠 잠깐 왔다가 사라질 것만 같아. 없이 나를 버려두고 드라나 저 멀리
away. Put your hands up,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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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Okay. One more time, say oh yeah. Say oh yeah. Say oh yeah.
Let's go. 낮밤 낮밤 잊지 않고 너는 내 곁에. 어김없이 낮밤 낮밤 잊지 나도 널 잊지 못해. 나는 어김없이 아파. 하늘을 바빠 잠깐 왔다가 사라질 것만 같아. 없이 나를 버려두고 드라나 저 멀리 Away.
Hey, hey. Hey, hey. Put your hands up, ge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make some noise! 아까 좋아. 까잠 더우니까 잠시만 벗어드릴게요. 좋아, 좋아. 지금 이게 여러분 우리 어미 더운 거. 저 독감 유행이잖아요. 그라제 걸렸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미리 판독을 한 거야. 내가 지금 비를 맞고 있으니까 내일쯤이면 걸려있겠다. 이렇게 스스로 <laughs> 판단을 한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나는 내 노래 알고 있는 사람한테 막 다가가. 근데 잘 모르고 막 사진만 찍고 그걸 바로 스루해버려. 나는 막 같이 따라 불러줘야 돼. 알죠? 내가 막 마이크도 넘기고 여기 5학년들 신났네, 신났어. 야, 이거 초등학교 5학년 미치겠다 이거. 초등학교 5학년이면 12살 아니냐. 맞다고? 야, 저 초등학교 5학년 12살이면 나는 저거 타자대회 했어. 저 집에서 타자 연습하고. 너희들 저거 지금 여기 지금 몇 시요? 오후 9시? 나 오후 9시라는 게 존재하는지 몰랐어. 초등학교 5학년 때는. 아, 좀 오바가 심했죠? 자, 여러분. <laughs> 저 쇼미더머니 나온 거 알고 계세요? 혹시 보셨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유독 신난 5학년들. 쇼미더머니 관람 가능한 나이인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뭐 그런 거 상관없이 일단 보는 거겠죠? 예예. 제가 거기서 나왔던 노래들을 몇 개 좀 이렇게 찌끄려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좀 같이 불러줘야 돼. 알겠죠? 몇 개 없어. 지금부터 몇 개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불러줘야 되는데 뭐가 있냐면 제가 나라 하늘 하나만 여러분들이 we, we, we 해줄 거예요. 나라 하늘, 나라 하늘, 나라 하늘. 사람 몇 명인데 목소리 이 정도밖에 안 돼. 나라 하늘! 나라 하늘! 나라 하늘! Let's go! Put your hands up. Get your hands up. Hey!
Mask on, yeah, it's time to go.
나쁜 새끼들 잡으러 가. 어느 도시 만에 그런 만들어. Say the game, say the day, hit it, say the world. Say 나라 하늘. 구하지 우리 방식대로 숨이 가파. Dark Knight, baby.
I'm a hero.
One for the money and two for the show, you get it. We used to be the baddest, but now we need to forget it. 목소리 팔아서 팔자고 진 아버지 딸내미 공양미 30 공속 캐신 바라스킨 앱젤은 청소만 자고 살았던 카니발 20살에 보내기 silly face 도 고래하지만 청춘을 성공한 값은 돌아오니 Air Force One 신고 pose on the off-road side 불어붙여 타이트하게 해초했던 big vibe 터트려 마이크 타이슨 넘어져도 7점 vibe 우리 버티던 낙부리만 사랑한 마지막에 Finally go get it logo. Hey, wobbly, wobbly, wop, wobbly, wobbly, wop. Say, can we? Hey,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Hey, say, can we drop it like it's wobbly, wobbly, wop, wobbly, wobbly, wop. Say, can we drop it like it's hot? Wobbly, wobbly, wop, wobbly, wobbly, wop. Drop it like it's hot. Mask on, yeah, it's time to go. 나쁜 새끼들 잡으러 가 on the road. All the gold she's mine, 내 걸로 만들어. Say the K, say the 1, 2, 3, 2, 9, 100. 고맙지 우리 방식대로 숨이 가빠. Dark Knight, baby, I'm a hero. 고맙지 우리 방식대로 숨이 가빠. Dark Knight, baby, I'm a hero. What's up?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저 성인 한번 손 들어 보실래요? 성인? 미성년자. <laughs> 이 분포도가 굉장히 기괴해요. 지금 미성년자, 지금 디지스트 과잠 입고 왔는데 미성년자 비율이 더 많아요. 미성년자 한번 손 들어볼래 다시? 어머어머, 좋아 좋아. 얘들아, 니네는 내가 5학년 저 근처 가니까 졸도하려 하더라. 애들이 거품 물고 쓰러질라 해. 자, 여러분, 몇 곡이 안 남았어. 몇 곡 안 남았어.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미쳐야 되겠지? 여기 계단 위로 올라갈라 했는데 여기 다 앉아 계셔가지고. 근데 앉아 있어도 돼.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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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아. 아니 앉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여기 요 계단으로 내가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저기밖에 없어가지고. 네, 요 정도만 비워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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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미 물을 좀 맞았잖아. 그지? 이미 물을 맞았으니까 상관없잖아. 그지? 좋아요. 제가 다음에 부를 노래는 Blue Check이라는 노래인데요. 알고 계세요? 이 키 잘 알고 계세요?
자, 그러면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한번 먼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check, check on blue check. I need a blue check, check, check on blue check. 한 번 더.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안 들려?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check, check on blue check. I need a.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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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봐. 2233이야. 봐봐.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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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check, check, check. 알겠어? 2233이야. 이거 되게 암기가 쉬워. 다 가사도 blue check밖에 안 나와. 잘할 수 있지? 잘할 수 있지? 얼마 안 남았는데 목청 아껴서 뭐 했다 쓸 거야. 알겠지? 한 번 더 해볼게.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I need a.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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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et's go! 무대 위에 무엇 나의 움직임 true criminal. 해가 뜰 때 gentleman but Okay, see me on that TV screen and people pixel 통장 follower 인지도.
밤만 되면 미친. digital. Run it up, run it up, run it up, run it up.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Say what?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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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check.
I need a
Blue check, check, check.
한 번 더, 한 번 더, let's go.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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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check. I need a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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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check.
Blue check, you never had a bitch who's spinning like me. Okay, stop playing. I be popping on 22 3. Got him on a check, one man prada check, check. Mama put me on my blue check, check. 이름 앞에 그 check, then FC 나는 check 처리 처음 하나 해. 핫철 trying to beat trying to fight on me. Fuck you, 너는 pack it up and 다같이. 매잘 벌어 들이 돌아 나같이. 전부 당하면 때려도 계속 김게 집에. As you can see, got ball in the money. king 전부 다른 보다 털어 걱정 마, 그 앞에서 멈. 배가 불러 먹어 맞추고 cup. You can't come me because I beat you on the pocket and take us run it up. You can't come money, nigga, 들어 나 원이 통장 follow any. Don't matter fact that I'm not just not my name, but that's time and nigga when I down to go banana. 과분한 과시 갖고 난 juggling bitch. You can't say what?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check, check.
Say what? 한 번 더, 한 번 더, let's go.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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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check, blue check, check, check.
충성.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너무 잘 놀아. 너무 잘 놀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여러분. 폭풍같이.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줘봐, 줘봐. 일로 와봐. 누구야? 학생회예요? 학생회야? 이리 올라오세요. 이거 들어보세요. 본인이에요. 본인이 자신 있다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혹시 또 PH1 자신 있는 분 계세요? 님 여기 기다려봐. 님 여기 기다려봐. 마이크 한 개만, 마이크 한 개만. PH1 자신 있는 사람. 어머어머, 그래, 그래. 그래, 너 어떻게 나올 수 있겠니? 못 나와, 못 나와. 그래, 그래. 뭐라고? 미안해, 미안해. 너 괜찮겠니? 나올 수 있겠어? 여기서? 좀 도와주실 수 있겠어요? 오케이. 지금 PH1 배틀 한번 붙여볼 거거든요. 좋아요, 좋아요. 저 친구가 저 공연마다 따라다니는 아주 귀여운 친구인데 저 친구 PH1을 잘해요. 조심해, 조심해. 못 나오겠어? 못 나오겠으면 안 나와도 돼. 못 나오겠으면 안 나와도 돼. 나왔네. 용케. 용케 나왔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이렇게 두 명으로 PH1 경합을 붙여볼 건데요. 자, 좋습니다. PH1 가다듬으시고 상대는 본인보다 어릴지 몰라도 이 친구 굉장한 PH1입니다. 조심하세요. 자, 그럼 누가 선공하실래요? 아, 선공. 네, 먼저 박수 한번 주세요. 마지막 남은 곡이 Not Sorry이기 때문에 이 PH1 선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무반주로 한번 가볼게요. 3, 2, 1.
Yeah. 잘 웃으니까 내가 참 바보 같나봐. 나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always killing my vibe. 뭐라도 되는 줄 아나봐. Feeling like you becoming somebody 하지만 그건 너의 착각. 난 물어볼 게 있어. 사대지 자격 어딨어. 날 가르쳐 들려 하지마. You and my teacher I school you. 너 왈가왈부 할 것 없이 그냥 말만 많고. PH1 show me featuring 제발 좀
그만 나와. 노래도 못하면서 singing 하는 자극적이지 않아 재미없어 괜찮아 너 모든 일에
복면가왕. 히니 드라마. 내 진심을 담아.
느낌.
내 무긴 주기를 다든 제 눈치야 무기 혀속에 뭘 No mercy I'm cruising 목걸이는 시보면 너가 해먹고 show it
루저봐 후기. With Cuban. I'm proving.
야, 이거 뭐냐? 이거 뭐야? 어떻게 하면 좋겠어 이거? 아, 나 이거 미쳐버리겠어. 어떻게 이거? 당신 누구야? 몇 살이야? 몇 살이에요? 02년생 동갑! 학생회예요? 아, 학생회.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아, 존나 잘한다라고 저기 관객석에서. 저 좋습니다. 지금 이 승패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지금 왼쪽이 괜찮다 생각하시는 분들 소리 한번 질러주십시오.
근데 누구 기준에서 왼쪽이니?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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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남자친구가 잘했다고 생각하는 분 손 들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이 여자친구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야야야야, 오늘은 너가 졌다. 오늘은 너가 졌어. 야, 그래 고맙다. 셀카 한 장 찍고 가자. 얘가 근데 다른 공연에서 많이 했어, PH1을. 맞아. 한 번밖에 안 했어? 집에서 많이 했잖아. 고마워. 얘 너 조심히 가라. 너 귀가할 때 조심해라. 독감 조심하고. 감기약 챙겨, 쌍화탕 챙겨 먹고 자라. 쌍화탕 챙겨 먹고 자라. 자, 당신은 선점된 PH1. 무대 밑으로 내려가서 대기해 주십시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의 차례입니다. PH1을 뽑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노래에 대해서 숙지가 잘 돼 있는지나 미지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노래를 한번 불러봄으로써 여러분들이 숙지를 잘하고 계시는지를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I'm not sorry. 머릿속엔 언제나 only me, myself and I. Hey, don't worry. 철없게 살아도 어쩌겠어. I'm the only one. Sing it! 미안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지금 좋아. 굉장히 좋은데 나를 기가 딱 살게 하는 포인트가 딱 한 구절 있거든. 미안해 하나도 하나도 아무것도 미안하지가 않아서 그 부분은 찐성으로 뱉어줘야 돼. 아시겠죠? 그 부분만 다시 해볼게요. 3, 2, 1, let's go. 미안해. Hey, 그저 나답게 살아가고픈 것뿐. 오, 좋습니다. Let's go. Hey. Okay, put your hands up. Get your hands up. 엄마 나 힙합 관둘게. 혼자서만 도태된 것 같아. 다들 폭죽 터뜨리고 벌려 축제. 진심은 전부 곡해. 사랑은 왜곡돼. 모든 게 다 쉽게 변해 플라스틱 같아. Look you in the mirror, you're the human being too. 철없긴 똑같이 다 곁눈질 뿐. 원리 원칙에 갇힌 빈 깡통 덩어리 이리저리 굴러온 세상을 휙 뒤집어 놓지. 스타일 바꿔 마인드 바꿔 이참에 챙겨 놓지도. 다리 떨지 말고 살도 빼. 동네 창피스러워 걔 힘은 좀 빼. 어차피 네가 뱉는 구절 전부 힙합 아니니까 밥그릇 치워. Man, I don't give a damn about what you say. 우리 엄마 말도 잘 안 듣던 내가 네 말은 왜 힙합 난 힙합 I don't mind it. 차례대로 퇴장해 난 아냐 오마카세. Put your hands up. One. I don't care, I don't care about what people say. Sing it loud. I don't give a fuck about what you say. I'm not sorry. 머릿속엔 언제나 only me, myself and I. Sing it.
철없게 살아도 어쩌겠어. I'm the only one. Say 미안해. 하나도 하나도 아무것도 미안하지 않았어. 그저 나답게 살아. Page one in the house.
잘 웃으니까 내가 참 바보 같나봐. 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always killing my vibe. 뭐라도 되는 줄 아나봐. Feeling like you becoming somebody 하지만 그건 너의 착각. 나 물어볼 게 있어. 삿대질 자격 어딨어. 날 가르쳐주려 하지마. You ain't my teacher, I school you. 너 왈가왈부 그냥 말만 많고.
하시더시 Put your hands up.
Each one show me featuring 제발 좀 그만 나와. 노래도 못하면서 singing하는 복면가왕. 자극적이지 않아 재미없어 희는 드라마. 괜찮아 난 모든 일에 내 진심을 담아.
But looking
내 무기 두 귀를 닫은 채 눈치 안 보기 헛수고해버린 루스 물어봐 후기. My verses are cruising 목걸이는 real Cupid.
보면 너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적당히 맞추면서 살아가. 일일이 다 설명하기에 내 입이 아파. What?
I'm always trying to live my own life. 내 앞가림하기에도 난 충분히 바빠.
난 나를 속여가면서 바뀌고 싶지는 않아.
너 아니어도 사랑해주는 사람 너무 많아.
I don't care, what you say, I don't give a fuck about what you say.
I don't care what you say.
Put your hands up, get your hands up.
Sing
it. Don't worry. 철없게 살아도 어쩌겠어. I'm the only one. 미안해. 오케이, 그저 나답게
살아가고픈 것뿐.
네, I wish that I could be the only one who get a lot of love, no hate, but all the one and I 22 and I got a lot of pride in the soul. 길 잃은 청춘이지만 그게 내 길이고 우리 반의 반쪽짜리 육체를 다 못 당당히 날 몰아붙인 위선과 거짓 다 깔고 기립해. 끄떡이고 조아리긴 좋기보다 싫어. I don't give a F about what you say. I'm not sorry. 머릿속엔 언제나 only me, myself and I. Hey, don't worry. 철없게 살아도 어쩌겠어. I'm the only one. Say it! 미안해. 하나도 하나도 아무것도 미안하지 않았어. 그저 나답게 살아가고픈
Hey, put your hands up. Say what?
I'm not sorry.
Say sorry. Say don't worry.
Don't worry.
Don't worry. 미안해.
미안해. 하나도 하나도 아무것도 미안하지 않았어.
그저 나답게. Put your hands up. Hey, let me hear you fucking scream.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가보지만 여러분들의 따뜻한 날, 여러분들
앵콜 박수
앵콜 어떻게 하셨어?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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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싶은 노래가 있어요? 아니, 우리가 지금 MR을 넘겼어야 됐는데 MR이 없어가지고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면 내가 짧게 불러줄게. 아, 우리 대학 축제 왔으니까 그거 해야겠다. 아, Smoke, Smoke. 좋아, 좋아. 그러면 Smoke가 가능한 상황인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보고, 여러분 안 가능하면 무반주로라도 해보자잉. 알겠지? 부를 줄 알아? 부를 줄 알지? 그래, 많이 들었을 거 아니야, 그자? 예. 이게 그 미디어의 장단점인 게 습득이 그냥 돼불어. 그냥 저 몇 번 넘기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가사 외워져 버려. 알죠, 여러분? 그러면 이거 뭐 그제 가타부타 할 시간 없이 그냥 여러분들 반주 부를 수 있어? 내가 부를게. 간다. 무반주야. 좀 민망하니까 그래도 크게 해야 돼. 나 원래 앵콜 이런 거 안 하는데 여기 왔으니까 하는 거야. 자, 여러분 간다잉. 야, 여기 나방 있다잉. 자, 간다. 똥땅땅땅 Light it up. 땅땅땅 Light it up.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바이크, 택도 없는 것들은 택도 안 떼고 위로 stack it up. 나 절대 빠꾸 없는 type. Sing it. I'm gonna Hey, I'm gonna Hey, I'm gonna Light it up. 적자 생존 아마나 진짜 일 내 일 없는 애들 비수레가 요란해. That's why I'm showing to your got cause you am no keeper. 차린 것 없는 밥상 들이밀지 말고 zipper 저기 빈 털터리를 재떨이에 털어넣고 twerking. That I'ma smoke it out the chest, you know that I'ma chop it. Lazy hoe 그리고 또 stupid thought. 고맙습니다. 디지스트 thank you. Bye bye.
자, 제가 DGIST 달빛제 이영지였습니다. 박수 주십시오.